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 은실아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양계장 시작한지 어, 어느새 이십일 일이 되었습니다. 예, 병아리들도 많이 자랐고, 예, 날씨는 지금 너무 더워서 솔직히 작업을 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날씨인데요. 어, 하루라도 빨리, 어, 좋은 시설과, 예, 좋은 환경에, 어, 멋있는, 예, 은실이네 양계장, 예, 방목형, 어, 양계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그 병아리들을 좀 자랐을 때 풀어놓고 키우기 위한, 어, 이 방목장, 예, 방목장의 지붕과 철조망, 펜스를 칠, 어, 틀을, 예, 나무 목재를 이용해서 틀을 먼저 만들고 있거든요. 이 틀 위에 지붕을 얹고, 어, 벽 쪽에 철조망을 치면은 이제 철조망 펜스와, 어, 양계장 전체 지붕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일단은, 어, 그런 식으로 방목장을 따로 만들 거고요. 그리고 뒤쪽에, 뒤쪽에 보시면, 어, 벽 쪽에 이제 붙박이 식으로 해가지고 병아리를 사육할 만한, 어, 충분히 넓은, 어, 병아리장을 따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방목장과, 예, 병아리 사육장을 따로, 예, 구분지어서 만들어준다면, 어, 그렇게 규모가 넓진 않아도 충분한, 예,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병아리를, 예, 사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아저씨는 니네 엄마가 뭐 하나 그게 뭐 해주나 보게 한번. 뭐라고?
또한, 어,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면서, 어, 병아리들 그리고 육계닭들이, 어, 이곳에 충분히 편하게 자랄 수 있도록, 어, 최고의, 어, 시설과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Ay, dugayan di siya. Dugayan tabi, tabi.
필리핀, 예, 세부 은실아빠 로컬 마을에서 함께 살고 있는 친구 지미라고 합니다. 올해 나이가 오십둘인데요. 어, 여기는 뭐 나이와 상관없이, 예, 전부 다 친구가 될 수 있는, 어, 필리핀인데요.
Thank you.
노가다 경력 이십오 년의
네.
Go ba go anda bang ba?
이 베테랑 지미, 이 친구 정말 일 너무 잘하더라고요.
아.
Ito ko niya sa niling ko rin.
뭐 톱질, 망치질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어, 힘있게 잘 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어, 멋지고 근사한 양계장 만드는데, 예, 이 친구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은실 아빠도 열심히 같이, 어, 도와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i ko to, Philippines to. Ah, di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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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ay.
예, 필리핀 세부에 살고 있는 은실아빠, 예, 은실아빠의 마지막 도전, 바로 양계 농장인데요. 이 양계농장 운영한 지 현재 이십일 일째 됐습니다. 어, 병아리들은 정말 잘 자라고 있고, 어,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빨리 크는 것 같아서, 예, 너무 기분이 좋고요. 하루하루, 어, 자라는, 어, 속도가 보일 정도로 하루하루, 어, 눈에 띄게, 예, 병아리들의 몸집이 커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예, 어, 출하도 할 건데요. 현재 이십일 일, 어, 한 절반 정도, 예, 날짜가 지났고, 어, 앞으로, 어, 길면 이십오 일, 짧으면 한 이십 일 정도면은, 어, 충분히 은실이네 양계장, 예, 병아리 사육을 해서 첫 출하가, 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da ni baby niya
어느새 이 지미와 삼촌 그리고 은실 아빠가, 어, 단합해서 이 사각형의 그 철조망 펜스와 지붕의 틀을 만들고 있는데요.
Kulub nga tayo, man.
어느새 예, 이 모양의,
응, 응. 지금까지 하면 좋잖아.
Buang ka ber ber kuan very many use.
모양이 좀 갖춰진 것 같고, 일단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후에 작업을 할 수 있을지
Iya sinda kay we making house you go. Lagi we
누구, 누구세요?
좀 모르겠는데, 어, 오전에 예, 날씨가 더 많이 더워지기 전에 최대한 많은 작업을 좀 해놓고,
ah so um odi odi do go dami after odi we making house pa ko de Chimchi chimchi ito.
하우스지.
예, 쉴까 생각 중입니다.
Paro ko mga ba kung di paro igo house man do.
왜, 여기 하우스 만들면 안 돼?
어, 은실 아빠의 한 가지, 어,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Sa gawas or sa usod? Uy!
양계 농장을 운영하면서, 예, 그리고 나중에 출하가, 물론 출하를 시킬 건데요.
Hinungdan ha. Tigay tigay. Ah, imo ni na kuya?
출하가 다 되지 않는다면, 어, 은실 엄마와 제, 제가 힘을 합쳐서, 어, 후라이드 치킨, 예, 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서 직접 판매를 한번 해볼 계획인데요.
Panawang naong ni
어, 아직까지는 뭐 정확히 구체적으로 생각해낸 계획은 없고, 어, 일단은, 어, 출하 날짜가 됐을 때 그때 상황을 봐서, 어,
Agay ako.
치킨이 좀 많이 남았다면 어, 은실 엄마와 제가
Lagi. Ano gini?
후라이드 치킨을 직접 만들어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m. Mm. Ano, ay mo anak ko sila.
은실아빠 오늘 아침도 먹지 못하고 예, 아침부터 지금 작업 중인데요.
Mo bitaw, dahil dahil bitaw kay ulo.
와, 은실엄마가 드디어 밥을 가지고 왔습니다.
Kung sa di mo ana nila ato mapabaw nila ba magamit ito.
예, 지미 친구와 저 그리고 삼촌은 예, 아침을 먹고 나와서 어, 은실엄마 저 지미 이렇게 셋이서 아침 겸 점심을 예, 지금 먹고 있는데요.
Taasan siya, taas yung kayo. Pero ang hindi init kilo, init kilo na masikuan. Ginalang ko mga ano pa nila.
어, 일단 든든하게 좀 먹고 예, 오후에 많이 덥지 않으면 조금 더 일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Wala naman la, ako na lang ito na diya kay para pang lubong sa mga tae ko no.
은실이네 방목 양계장, 예, 방목 양계장 어, 지붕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난감하고 어, 그래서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Apa, apa kuya kinalaba. Nali ko ba Kaya mo na nga.
다행히도 어, 필리핀 현지 예, 노가다 경영 이십오 년에 예, 지미가 어, 도움을 줘가지고 어, 일단은
Buti yun. Apa kuya Jim?
희망이 보입니다. 일단은 틀을 잘 만들어 놨고 요 틀 위에 어, 지붕을 얹이고 그리고 철조망을 친다면 어느 정도의 어, 양계장의 모습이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완성이 됐다고 보여지는데요. 잠시 후에, 예, 잠시 후에 어, 영상으로 멋진 양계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g mga kuan kanang kailangan daghan sa tao ba kung mapakuan siya ato kung gasto sa niya ba. Mo nang ikuan sa ato kaway ani ingon ni Jim pero ay wala tay alam sa
해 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엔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Pero asa ka kuya Jim?
은실아빠 처갓집 가족과 함께 시작한 양계사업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즐거운 시청 되셨길 바랍니다.
Hmm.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열심히 하는 유튜버 은실아빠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Apa na ko na mag ilang pa pa na. Sige, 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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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ni. Dali sir.